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무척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보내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영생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요한복음의 말씀이죠. 세계적으로 펼쳐진 기독교의 이상과 가치, 즉 기독교의 이상과 가치는 전 세계로 펼쳐졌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추세는 기독교의 중심이 예수님을 중심하고 모든 민족이 같은 형제의 입장에 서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지혜의 축복이 복귀되어 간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예, 하나님 중심으로 한 이상 가정을 이루는 것이죠. 모든 인간은 다음에 분명한 진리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평등하게 창조되었다. 윌버포스, 링컨, 양도할 수 없는 권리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천부인권설이 있죠. 뭐 간디, 마하트마 간디, 마틴 루터 킹, 생명권과 자유 그리고 행복 추구권에 대한 이런 기본적 인권이 뭐 보편적인 가치로서 인정되게 되는 것이죠. 1947년 인권선언이 발표됨으로써 제1조 모든 인간은 그 존엄과 권리에 있어서 자유와 평등으로 태어났다. 그들은 이성과 양심이 주어졌고 형제의 정신으로 서로를 대해야 한다. 엘리너 루즈벨트의 인권선언에 관한 내용입니다. 3조 모든 인간은 생명과 자유와 안전에 관한 권리가 있다. 4조 누구도 노예로 취급되거나 예속될 수 없다. 23조 동일노동 동일임금.